삼국지 56번째 이야기야. 오늘은 유비의 아내였던 간부인이 죽는 장면이 나오고 또 주유가 이걸 보고 손권의 여동생과 혼인을 빙자해서 유비를 오나라로 불러들이는 장면이 나온다. 근데 여기에서 아빠가 얘기해주고 싶은 것은 조자룡이라는 사람을 좀 부각해서 얘기하고 싶은데, 조자룡의 충성에 대해서, 조자룡처럼 믿을 만한 사람이 우리 아들 주위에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해주고 싶어. 유비의 아내인 간부인이 죽었어. 이 소식을 들은 주유는 유비를, 홀로 된 유비를 손권의 여동생과 결혼시키겠다는 거짓말로 오나라로 불러요. 손권의 여동생이 있는데 결혼할 때가 되었다. 당신 혼자 됐지? 오나라로 와서 결혼해라. 이렇게 불러서 오나라로 오면은 인질로 붙잡고 형주랑 바꾸려고 했던 계략을 꾸민 거지. 그런데 공명의 입장에서 보면 정말로 유비가 오나라의 사위가 되면 지금처럼 오나라 눈치를 보면서 살 필요가 없는 거지. 이게 사돈의 나라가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명분이 생긴 거예요. 이 형주를 차고 앉아도 될 명분이 생긴 거야. 그리고 이 유비를 오나라로 부른 거는 주유의 계략이라는 거를 공명이 이미 알아채고 있었던 거지. 그래서 공명은 오, 진짜 우리 유비를 결혼도 시키고 또 형주 땅도 계속 우리가 가질 수 있는 방법을 고민을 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공명은 유비를 오나라로 보냅니다. 걱정 마십시오. 제가 두 가지 다 목적을 이루겠습니다. 라고 유비한테 큰 소리를 치면서 누구를 같이 보내느냐? 가장 믿을 만한 장수였던 조자룡을 유비하고 함께 오나라로 보내요. 아마 공명은 평생을 통틀어서 조자룡이라는 장수를 가장 믿었던 것 같아. 굉장히 중요한 의사결정이나 중요한 전투에는 조자룡을 내보냈던 그게 삼국지에 계속 나오게 되지. 이 유비와 함께 오나라로 보내면서 조자룡한테 주머니 3개를 주게 되는 거야. 흰색 주머니는 동오에 도착하자마자 열어보고 거기에 쓰여진 대로 해라. 그다음에 노란색 주머니는 동오에 너무 오래 머문다는 생각이 들면 노란색 주머니를 펴서 거기에 적힌 대로 해라. 세 번째로 빨간색 주머니를 주면서 이거는 죽기 일보 직전 최고의 위기 상황이라고 생각되면 그 빨간 주머니를 열어봐라. 그리고 반드시 거기에 적힌 대로 해라. 라고 조자룡한테 명령을 하지.
그리고 조자룡한테는 유비의 목숨은 정말 철저하게 지켜라. 목숨 걸고 유비를 지켜라 라고 조자룡한테 명령을 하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소설다운 모습이지. 그래서 공명이 무슨 미래를 내다보는 신통방통한 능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 세 개 주머니를 주면서 얘기해줬다는 게 소설다운 그런 장면이라고 할 수 있겠지. 그런데 조자룡은 이 공명의 명령, 이 과업, 죽은 유비를 지키는 이 과업을 정말 충실히 수행해 내게 된다. 이전에 장판파 전투에서 목숨 바쳐서 유비의 아들이었던 유선을 구해내는 장면도 있었고, 여기서는 홀로 유비를 오나라까지 따라가서 목숨 걸고 지키는 장면이 나오는 거예요. 이런 조자룡을 좋아하는 이 사람들이 많이 있지. 그리고 조자룡은 이 삼국지에 나오는 모든 전투나 이런 데서 패배했다는 장면이 단 한 번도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승리만이 기록돼 있는 장군이라고 할 수 있어. 한 번도 진 적이 없는 장수 조자룡, 이런 꼬리표가 달려 있지. 이렇게 믿고 맡길 만한 사람이 우리 아들들의 인생에 조자룡 같은 사람이 있느냐. 어떤 어려운 과업이라도 또 어떤 어려운 <coughs> 프로젝트라도 믿고 맡길 수 있는 내 아랫사람이 있는지, 아니면 중요한 의사결정을 믿고 맡길 수 있는 친구, 그런 사람이 꼭 우리 아들한테 옆에 있었으면 좋겠다. 아빠도 사실 그런 사람을 지금까지도 찾고 있고, 아직은 목숨 걸고 할 만한 사람은 없는 것 같지만 계속적으로 찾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어떤 어려운 일이라도 함께 해나갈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굉장히 의미 있고 행복한 삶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 아빠는 조직에서 리더가 되면서 그런 생각을 가끔 해요. 아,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이 두 명만 있으면 진짜 좋겠다. 이 좌청룡 우백호라고 명명을 해보자고. 이 좌청룡 우백호만 있으면 세상 무섭지 않고 세상을 잘 헤쳐나갈 수 있겠다. 우리 회사에서도 내 마음을 알아주는 팀장 두 명만 있으면 정말로 내가 무섭지 않게 다 해낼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더라고. 그런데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 두 명을 찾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인생에 있어도 내 마음을 아는 사람 두 명이 너무너무 힘들어 찾기. 유비가 관우, 장비를 동생으로 삼아서 정말 죽을 때까지 함께 하자고 맹세했던 것처럼, 또 제갈공명이 어려울 때마다 중요한 때마다 믿고 조자룡을 썼던 것처럼 아빠나 우리 아들들한테도 정말 평생을 함께하고 중요한 거를 함께 할 수 있는 친구 두 명만 있으면 쓸만한 인생이라고 평가받을 수 있겠다.